자, 안녕하세요. 제가 원래 뭐 이렇게 큐앤에이나 뭐 남길 텐데 말고는 이렇게 집에서 잘 안 하는데, 최근 저희가 한 뭐 반년 이상 제가 운동 영상이 잘 없고, 뭐 댓글들에도 뭐 보디빌딩 놨냐, 뭐 정신 차려라, 운동 접었냐, 뭐 비시즌이 길다, 이런 네, 뭐 그런 글들이 많아서 왜 제가 이렇게 비시즌을 보냈는지 좀 간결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오늘 이렇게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희가 원래 작년에 재팬 프로 준비하기 전부터, 그러니까 저는 원래 그 아이에프비비 생각이 없었어요. 아시잖아요. 원래 나바를 강민이랑 원래 이렇게 준비를 하려 하다가 강민이가 사정상 못하게 돼서 저는 이제 혼자 또 그러고 싶진 않아서 이제 아이에프비비를 이제 뛰로 뛰었죠. 뛰었는데 그때부터 저희가 원래 그 이 세, 이 세 준비를 하려고 했었어요. 원래 우리의 계획은 와이프랑 제가 아이에프비비를 하면서 베스트로 두 개 다 성공을 하는 거였어요. 두 개 다. 어?
그치.
이제 병원을 가서 얘기를 해보니까 저희가 난임 부부였던 거예요. 와이프는 너무 건강한데 제가 보디빌딩을 워낙 오래 하다 보니까, 그리고 제가 프로 생활을 꽤 했잖아요. 근데 애기에 관해서 좀 준비를 할 거면 그 선수가 하는 것도 좀 달라야 돼요. 근데 저는 이제 와이프 만나기 전부터도 뭘 하고 있었는데 안일하게 한 거죠.
음.
제가 애기를 갖고 싶다는 생각을 안 하고 살 줄 알았는데 결혼도 못 할 줄 알고.
<laughs>
근데 제가 이제 저는 애기를 가지고 싶고 또 시합은 계속 뛰어야 될 것 같고 그 혼돈이 엄청 심했어요. 그래서 제가 우선은 재팬까지는 얼마 안 남았으니까 잠깐 쉬자. 그리고 재팬까지 끝내놓고 우리 정식으로 내가 아기 준비를 하겠다. 어, 그때 가서 다시 얘기하자 해서 제가 재팬까지 뛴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이후로 이제 운동 영상이 많이 없고, 그래서 막 사람들이 댓글이 무지 많이 달렸잖아요. 맞지?
음.
진짜로. 근데 조심스럽게 그때 바로 얘기를 할 수도 있었는데, 그 병원에서 제가 보통 이제 운동을 하시지 않고 일반 사람들이 기준에 시험관을 할 수 있는 데까지 과정이 제가 구 개월 정도 걸렸어요.
음.
그러니까 십일월부터 구 개월 동안 생내추럴로 이제 일반 사람들처럼 이제 다시 제가 일반화가 돼 있는 거죠. 그렇게 준비 기간이 칠월까지 걸렸어요. 그래서 그 전에 저희가 뭐 이거 한다 말하기도 좀 그렇고 결과가 또 너무 조심스러우니까 그럴 수도 있고 해서 그 부분에서는 언지를 안 했던 거예요. 시험관 같은 건 바로 하는 줄 알았어요. 바로 하고 싶으면 그냥.
하고 싶으면?
네. 근데 그 병원에서 제가 선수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이 정자놈들이 아주 형태가 좋지 않아. 아, 일반 사람 정자들이랑 차이가 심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병원에서는 지금 임신을 빠른 시일 내에 하고 싶으면 이제 뭐 바로 시-, 무조건 시합 비시즌을 가져라. 그래서 결정 권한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와이프랑 또 제가 너무 가지고 싶어 하는데 또 저는 시합도 뛰-, 뛰고 싶고 두 개는 동시에 절대 안 된다 그랬어요.
어.
절대로. 그래서 아, 시즌을 가지면 애기는 안 되고 비시즌을 가져야 이제 애기 준비를 할 수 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딱 마치고 이제 와이프랑 그럼 우리 카드까지는 이제 여-, 와이프가 해보라고 해서 했다가 또 카드를 따버려서 제가 재팬까지 마무리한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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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재팬까지 마무리하고 제가 병원을 다시 갔겠죠.
음.
와이프랑. 그때도 쉽지 않았어요. 근데 저. 예, 이게 쉽지 않잖아요. 왜냐면 저도 음, 케미컬 사용자 선수다 보니까 이게 지금이 돼서야, 제가 나중에 말씀드릴 건데 지금이 돼서야 뭐 일 년도 안 됐지, 제가 일 년이 걸릴지 이 년이 걸릴지는 몰랐거든요. 그 기간을.
음.
그래서 엄청 고민을 하고 와이프한테도 얘기하고, 그래, 저도 애기를 엄청 좋아하니까 빨리 애기를 우리 가지자. 이래서 저희가 그때부터 제가 이제 그놈들을 찾으러 갑니다.
누구?
그놈들, 약한 새끼들, 버티지도 못하고, 어, 버티지도 못하는 약한 새끼들.
<laughs> 그놈들이 도대체 누구야? 정자들? 정자 살리기 프로젝트.
예, 그래서 뭐 제가 이제 케미컬도 끊고, 케미컬을 중지하면 관절도 더 많이 아파요. 이게 관절도 더 많이 아프고 또 이게 또 일, 이 년 지나면 괜찮아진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저는 아직 그 정도 기간이 안 됐으니까. 그래서 그때 좀 운동도 여유롭게 하고, 그래서 그때는 일상도 저희가 많이 올려드리고 그랬다가 이제 제가 오늘 이 얘기를 한 팩트가 뭐냐, 시험관할 준비가 제가 칠월에 됐습니다.
음.
예, 하고 싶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십일월에 의사 선생님 제가 시험관 하겠습니다. 어, 하자. 이게 아, 절대 아닙니다. 예, 가면 사람들 박 터져요. 보디빌더 아닌 사람들이 훨씬 많아요. <laughs> 어쨌든 제가 칠월쯤에 돼서야 이제, 이제 선생님이 진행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해주시고, 저희가 시험관 과정이 아예 끝난 건 아니고 저희가 이제 채취까지는 다 하고 이제 마지막 이식만 딱 남겨둔 상태예요. 근데 의사 선생님께서도 와이프가 너무 건강하다, 그래서 저를 낭떨어진 눈을 잡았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와이프가 너무 건강해서 하드 캐리했다 그랬어요.
내 난자가 하드 캐리했다 그랬어.
이게 진짜 엄청난 장군감이래요, 난자가. <laughs> 그래서 힘없는 놈을 구출해 준 거지. 어, 그래서 의사 선생님은 정말 베스트로 됐다고 하더라고요. 결과가 엄청 좋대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마지막 남은 이제 이식만 남은 상태고, 와이프가 진짜 고생 많이 해요. 와이프가 고생해서 일 차를 마치고 제 정자도 이제 있어요. 정자도 있어요. <laughs> 예, 예, 건강, 몸이 엄청 건강해졌어요.
건강해졌지, 몸이 이제.
그래서 저 아마 시합장에서 보시는 분들은 얼굴 왜 이렇게 좋아졌냐, 안색이 다르다, 예, 막 그런 말 진짜 많이 듣고, 지금 일 차지만 뭐 성공하면 너무 좋겠지만 또 실패한다고 언제까지 말을 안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서 저희는 어쨌든 일 차 안에 성공할 생각을 가지고 이제 이식만 남은 거니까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그냥 빨리 말씀드리고 이제 제가 돌아갈 수 있다는 희망을 보여드리고 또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음. 근데 아직 임신한 건 아니야.
아닌 거 아니에요. 오해하면 안 돼요. 오해하면 안 돼요. 아직 한 거 아닙니다. 저희 아직 한 거 아닌데 의사 선생님이 그냥 하래요 저한테. 어, 남편분 가서 보디빌딩 하라고 해라. 이 정도면 엄청 위험한 소리를 하셨어 의사 선생님. 내가 보니까 우리한테 이 정도 희망 고문은 없는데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시작하게 됐고, 저도 비시즌 이렇게 오랫동안 처음 가져보다 보니까 심적으로 진짜 많이 힘들었어요. 제가 원래 비시즌에 관리도 진짜 잘하고 운동도 진짜 더 열심히 하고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진짜로 그게 되지 현 상황으로 안 됐으니까 그래서 저도 이렇게 뭐 말을 잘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곧 돌아갈 수 있다는 말도 드리고 싶고, 이제 내년에는 무대에서 기깔나는 선수로 보여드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성공해야 뭐 말이지. 이식을.
그러게요. <laughs> 하루에 사천오백 번 정도 생각합니다. 하루에 사천오백 번.
한 방에 성공하자.
한 큐에 가야 되는데 카드처럼.
카드처럼.
카드처럼 한 큐에 가야 되는데. 예. 그러니까 이제 저한테 뭐 비시즌에 놀고 먹냐, 저도 진짜 아, 저 아시죠? 저 인스타로, 유튜브 말고 인스타로 좋아해 주시는 분들 알 거예요. 저 비시즌에 관리 얼마나 잘하는 사람인데요. 음식도 진짜 얼마나 철저하게 챙겨 먹고. 이걸 제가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지 않으면 복귀를 해도 회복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제가 언제 다시 이렇게 좀 쉬어보겠어요. 남들도 하나씩 수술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주인한테, 와이프한테 그냥 나 무릎 하나 부러졌다 생각하고 그냥 일 년 정도 쉰다고 생각하자, 이렇게 혼자 가스라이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그 수술이 끝나고 운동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한테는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뭐 애기 뭐 나중에 은퇴하고 갖자 이럴 수 있는데, 저는 애기도 진짜 빨리 보고 싶고, 그리고 작년 뛰면서 몸도 많이 고장 났고, 또 와이프도 제가 애기를 갖고 싶다 그러니까 오빠 준비되면은 자기도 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애기를 빨리 낳자 쫄라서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어쨌든 함께 성공해서 주니어도 없고 내년에 제가 오픈을 갈지, 어차피 오픈할 거예요. 우선 해볼게요. 오픈, 예, 오픈합니다.
오픈해.
이씨. 네? 오픈 먼저 해보고 남자답게 이제 다 바꿔서 멋지게, 뭐 컴백이라면 좀 그렇고 멋지게 다시 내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운동 영상 지겹게 보세요. 이제 아주 그냥 일상 뭐 찍어주세요 그런 소리 하기만 해봐요 진짜. 예?
그럼 내가 지겹게 찍으라는 소리잖아.
한 명 더 알바라도 써야지. 어? 알바. 근데 또 자기 감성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 자기 감성을.
아, 막상 또 운동에 대한 전문 지식이 많으신 피디님이 와서 찍으면 훨씬 좋다고 하실 거야.
예?
잠깐 날 잊으면 돼.
예. 어쨌든 뭐 그건 그때 가서 또 와이프가 임신하고 그러면은 저 어떡해요.
내가 시즌이다.
어? 어? 저 어떡해요. 두 가지 다 해야 돼. 어, 그래서 뭐 그건 그때가 생각하겠습니다. 이런 뭐 아직 일어난 일도 아니니까.
그래서 이제 영, 이번 영상은 저희 시험관 브이로그죠. 시험관 브이로그 하는 과정이랑 이제 뭐 혹시나 또 난임 부부들이 많대요, 엄청 요즘. 근데 그게, 그게 잘못된 거 아닙니다.
진짜 많대.
원인 불명도 많고 건강한 사람들도 있고, 그러니까 하늘 운명입니다. 근데 제가 그 운명을 깨려고 저희는 병원에 가 치료 받은 거죠, 제가.
어, <laughs> 신의 영역이래.
예, 제가 깨버립니다. 예, 신의 영역. 그러니까 어쨌든 우선 제가 닭가슴살을 세팅을 다시 했다는 거. 예, 운동을 세트 수를 조금씩 더 한다는 거. <laughs> 유산소도 타고 복근도 한다는 거 알고 계시고, 어, 요즘은 그렇게 조금씩 하지만 얼마 안 됐다는 거.
그랬어?
<laughs> 예, 어쨌든 다시 파이팅 있고 그런 모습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근데 제가 진짜 힘들었던 게 있어요.
뭔데?
제가 은퇴하면 이런 느낌일 거 아니야, 내가.
은퇴하면?
마치 은퇴를 제가 뭐 은퇴라고 거창한 말 쓰지 않을게요.
그치.
나중에 그냥 쉽게 말해서 안 하면 이런 느낌일 거 아니야. 근데 제가 안 하는 게 아닌데 이 느낌을 받으니까 진짜 힘들더라고요. 왜?
아, 근데 아예 내려놓으면 편한데?
나랑 같이 쉽게 말해서 작년까지만 공존했던 친구들 같이 있잖아.
어, 지금 다 하고 있는데.
그 친구들은 나랑 항상 그, 그 시기에 하는 게 다 똑같았잖아. 뭐 제 주변에 있는 친구들 다 하고 있는데 뭔가 나만 안 하고 있으니까 이게 말로 하지 못할 감정이 뭔가 있더라고요. 제가 원해서 했지만 이게 또 그런 게 있었어요. 지금이 어떻게 보면 제일 세죠. 제가 이 시기 때가 제일 제가 피치니까
원래, 원래 같으면 시즌이니까.
피크지 지금이 완전.
벌써 구월이구나.
어, 근데 지금 좋은 결과가 있다는 거, 그걸로 제 위안을 삼고, 어쨌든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뭐, 뭐 시험관 했다 이런 분들은 알겠지만 와이프가 진짜 힘듭니다. 와이프가 진짜 힘들어요. 제가 와이프한테 뭐 이런 말도 했어요. 만약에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지만 실패하면 하지 말자, 이런 말도 했어요. 제가 보는 게 진짜 힘들어요. 와이프가 진짜 힘든 게 보는 게 많이 힘들더라고요. 여보, 우리 한 방에 가자. 알지?
가자.
가자. 피스. 평화. 응? 그리고 만약에 지금 뭐 이식은 안 했으니까 이식하게 되고 또 결과가 좋은 게 있으면 저희가 또 그 영상까지 마무리해서 올리겠습니다. 떨려요. 아직 이식도 안 했는데 떨려.
날짜도 안 정해줬어, 이식.
날짜도 안 정했는데 저 이름 짓고 있어요.
왜?
<laughs> 최근 왜?
그럼 안 돼. 아니, 너무 설레발 치면 안 돼.
아, 어?
안 들어줘, 그러면. 그냥 관심 없는 척 해야 된댔어.
나 관심 없는데?
나도 없는데?
없어, 상관없는데?
없지, 관심.
관심 없어.
없지, 나도 없는데?
없어.
오빠 있어?
없어.
나도.
필요 없어.
오케이.
어? <laughs> 아니 아니 너무 관심 없어.
이렇게까지 하면 안 돼.
아, 미안해요. 어, 어쨌든 좋은 결과가 있게 마음속으로만 <laughs> 관심 있을게요.
어.
네, 그 다음에 만약에 좋은 결과가 있으면 또 좋은 결과 영상 하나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조만간 남길 텐데 마지막 편 공개하겠습니다.
아, 됐다고요.
<laughs>